누구예요 지금 이제?
영철.
아, 우리 이렇게 우리 영철이래. 우리 영철. 우리 영철이 보러 가나.
자신 있게, 자신 있게, 자신 있게, 자신 있게.
자, 영철, 예.
숨박, 아유, 귀여운 거. 감사.
안녕. 안녕. 나 영철인데 너 때문에 내 심장이 막 터질 것 같아.
아, 귀여워.
나랑 데이트 가자.
예, 영철 씨가 외쳤고요.
나랑 데이트 가자.
데이트 가세요. 빨리 가.
누가 먼저 나갈까요?
빨리 나와. 영자님.
진짜요?
제가 제일 먼저 알아보고 싶기도 했고, 예, 텐션이 과연 어느 정도 텐션일지 궁금하기도 하고. 네.
자, 먼저 갑니다.
네. 영자 씨 나가고요. 여기 현숙 씨가 같이 다대일 데이트를 할 것이냐 안 할 것이냐.
아, 영철이야. 빨리 나와. 어? 빨리 나와.
자, 영자 나갔고요.
안녕.
영철 씨는 영자 씨가 나왔으니까 일단 됐고.
네.
자, 과연 또 누가 마음을 표현할 것인가?
반갑습니다.
한 번 더 나올 거예요.
네?
한 번 더 나올 거래. 말해줬어.
말해줬네.
자, 그렇지, 그렇지.
그래, 가요, 가요, 가요.
예, 예, 예. 이것이 나는 솔로다. 이래야 나는 솔로다. 아, 오케이.
안녕하세요.
난감하지 이제.
아니, 그냥 약간 좀 어쩔 줄 몰라 하면 돼. 표정을 그렇게 지으면 되고.
안녕하세요.
영자 신나네 지금.
아, 보는 우리는 너무 재밌다.
반갑습니다.
와. 야.
그냥 영철님 말고는 네, 다른 사람은 관심이 안 생기는 것 같아요.
영철님이 조금 마음에 계속 들어서 <laughs> 이제 동선을 확실히 정해서 오늘부터 계속 쭉 해보려고.
그거겠다. 저기 이거 방송 나가면 완전 영철의 매력은 무엇인가 이래가지고 이렇게 핫피플들이. 현숙님도 마음이 심란하겠다. 영자님이랑 커플이었는데 자기가. 근데 현숙님 입장에서도 저기가 최선이지.
트라이앵글. 예.
아예 쳐다보지도 않아, 이쪽은.
지금 영자 씨도 조금 이제 위기감을 계속 느끼나 봐, 그죠?
저가 먼저 나가고 아, 한 명 또 올 거다 이러면서 제가 그때 기분 진짜 안 좋았거든요. 현숙님 나올 거라는 거 아니까 이 세 명이서 한다는 그게 너무
그렇지.
그럴 수
다대일 데이트가.
불편한 거. 내가 차라리 빠졌으면 빠졌지 여기 껴있는 게 좀 불편한 거예요.
예.
그래가지고 고개 돌리고 계속 그냥 좀 기분 많이 좀 안 좋았어가지고.
1대1로 데이트 하셔야 되는데 제가 자꾸 꼽사리를 <laughs> 끼죠.
이러면서 또 그쵸, 알아가는 거고 매력을 또 느끼는 거고 그쵸. 네, 저도 매력 어필 많이 해야 되고. 네.
되게 대학생복이네요.
대학생복인데 이게 약간 좀 잘못돼.
예뻐요.
아, 그래요? 감사합니다.
깜짝 놀랐어. 예뻐서. 오늘 수트도 너무 잘 어울리셔가지고 매일 새롭게 매력이 팡팡 터지시네요.
뭐 괜찮았어요?
어필 엄청 와.
칭찬으로 일단 쫙 이렇게.
현수님. 네네. 처음부터 후보군이 있었고요. 네, 자기소개를 들었을 때도 이제 크게 걸리는 거는 없는 편이고, 그다음에 제가 자기소개할 때 눈을 한 명씩 다 봤거든요. 네, 봤는데 현수님이 가장 가능성 있어 보여서 제가 관심 있는 사람 중에서. 네.
광수 씨도 현숙 씨한테 좀 관심이 있었죠. 네.
광수.
현숙 씨는 일단 영철 씨하고 데이트를 갔고.
현숙인 갔다. 그쵸. 순자 씨가
좋다고 하는데 대화 코드가 안 맞는다고. 근데 나는 언니랑 코드 되게 잘 맞는데 거기랑
얘기해봐, 얘기하고 말봐. 뭔가 이어가는 느낌이 이게 좀 없었어. 나는.
언니가 광수님 반응을 잘 보고 알려줘요. 문 열었을 때 어땠는지.
나 광수인데 오늘 너 때문에 심장이 터질 것 같다. 나랑 데이트 가자.
자, 광수 씨.
가자! 화이팅!
가자! 예, 예, 예. 자, 우리 순자 씨한테는 참 좋은 또 선택일 수 있습니다.
네.
그죠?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여기 잠깐 서로 잡았어요.
아, 그래요?
자, 우리 순자 씨는 광수.
아, 아셨어요? 나올 것 같았어요?
아, 저요? 아, 저는 전혀 몰랐어요. 저는 하고
두 분 눈웃음도 되게 비슷해요.
저는 광수님. 광수? 왜요? 자기소개를 듣고 나니까 현실적인 조건을 생각을 안 할 수가 없겠더라고요.
그럼.
근데 일단 광수님 같은 경우는 회사 기반이 서울이시고 그리고 아이가 없으시고 해서 한번 조금 더 얘기를 나눠보고 싶어요. 그리고 여행을 좋아한다는 그 공통점이 있어가지고 한번 얘기를 나눠보고 싶어서.
어머, 의상이.
두 분 맞춰 입으신 것 같아.
진짜.
신혼여행 가는 분위기잖아 지금.
그러네.
진짜 사이좋게 다 왔네.
너무 둘 다 좋아, 두 분 다 좋아하시는데? 너무 한박꽃 아니에요?
아, 부럽나요?
네. 네. 부러우면 주는 건데.
네, 우리 부잣집 언니 정숙 씨.
상철님 쿨한 성격이랑 그리고 자녀를 같이 키우는 그런 거랑 되게 자상한 면이 또 없지 않아 있기 때문에 그게 좀 큰 것 같아요.
나 상철인데
나 상철인데 너 때문에 심장이 터질 것 같아. 나랑 데이트 가자.
되게 담백하니까 멋있다.
너 때문에 심장이 터질 것 같아. 나랑 데이트 가자.
또 이럴 때도 되게 여성스러우시네.
I scrolled down your Insta page, saw a picture that I didn't want to see.
왜, 저 뭐야? 표정이 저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못 숨겨, 못 숨겨.
저 표정은 뭐야?
좋은 것 같아.
정수님.
아.
잘 됐다.
만나서 이제 얘기를 해봤을 때 이게 정말 이분이 그 제가 curious 했던 그 처음에 그 느낌이 예, 맞는 건지. 아, 예. 한번 뭐 1대1로.
잘 어울려. 난 잘 어울리는 것 같아.
근데 또 데이트를 해봐야 알죠.
남아 계셔.
기다렸던 분이 아니신 거 아니에요?
기다렸던 예, 기다렸던 분인데요.
기다렸던 분이 그래요?
<laughs> 예.
다른 분이 아니고요?
No, it's not on my mama said. I be calling all night, but we're already dead.